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수학정복 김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유월 모의고사 푸느라 정말 고생 많았는데요. 이 유월 모의고사 정말 중요한 시험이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유월 모의고사 수학 가형에서 음, 가장 마지막 문제 삼십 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어, 각자 다 풀어보시고 강의를 듣길 바라고요. 충분히 고민하신 후 듣길 바랍니다. 그러면 들었다는 가정하에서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어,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게 무엇인가를 봤더니 바로 이 식입니다. 그러면 이 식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어, 에프엑스라는 거를 파악해도 좋겠고 에프엑스를 적분한 식이 있으면 좋겠네요. 맞죠? 뭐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겠네요. 어쨌든 우리는 에프엑스가 적분된 또는 에프엑스와 관련된 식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주어진 힌트들을 찾아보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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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적인 힌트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먼저는 감이 안 오니까요. 문제를 읽으면서 제일 처음 보이는 힌트부터 손을 대볼게요. 어, 지금 여기 이 풀이는요, 선생님이 막 멋있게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생각할 수 있게 어, 풀어 나가 볼 테니까 같이 한번 잘 볼게요. 문제를 읽다 보니까 제일 첫 번째 보이는 힌트, 어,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여러분 다 알 겁니다. 삼십 번을 손댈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라면요, 어, 이 정도씩을 써내려갈 수 있을 거고, 이 y는으로 다시 정리했을 때 이렇게 식이 쓰여질 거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 접선에서 y 절편이 지티라고 했기 때문에 이 지티는 이런 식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어, 근데 에프티가 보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에프엑스란 걸 적분해야 되는 식 또는 대입한 식이 보일 겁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위해서 t에다가 사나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니까요. 어, 지사랑 지 마이너스 사를 몰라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적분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을 해볼까 했더니 이것 역시나 지티에 대한 힌트가 없어서, 어, 결과가 나오지 않죠. 그래서 선생님은요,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를 적분할 수는 없지만 내가 아, 영부터 일까지의 적분된 값에 대해서 힌트가 있죠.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를 한번 적분해 볼게요. 이 식을요. 그러면요, 어, 영부터 일까지 지티, 디티를 적분을 하면은 같이 씌워지고 이거를 나눌 수 있고요. 맞죠? 어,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 적분된 거는 문제에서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얘가 관건인데, 이런 형태는 우리가 부분적분으로 많이 풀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부분적분, 얘가 미분되지 않은 거, 얘가 미분된 거 라고 생각하고 식을 써내려가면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 아, 그렇구나. 영에서 일까지 지티, 디티는 바로 이런 값이 나오는구나까지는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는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하기에는 정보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어, 아직 안 쓴 힌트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식을 볼게요. 바로 이 식에 좀 초점을 맞출 거고, 우리가 앞서서 얻었던 힌트들은 옆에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어쨌든 이 문제의 목표는요, 이 지티라는 거를 적분, 즉 에프티를 적분하는 거였죠. 오늘 목표한 바를 위해서 어, 지티를 적분해야 되기 때문에 지티로 적분하기 좋은 어, 꼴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역시나 얘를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바로 적분을 해볼까요? 아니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힌트를 보니까 영부터 일까지의 적분된 값은 구하기가 쉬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 이 식 역시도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어, 우리가 알다시피 여러분들 이 뒤에 있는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형태 엘엔 일 플러스 t제곱이 어, t제곱이 됩니다. 얘를 적분하면요. 그 다음에 거슬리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얘까지는 알아요. 근데 지금 영부터 일까지 지티 플러스 일이라는 이 친구를 적분하는 게 좀, 어, 성가신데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가 얘가 이 내용물이 t면은 편하니까 내용물을, 즉 t 플러스 일을 뭐 다른 문자로 치환한다거나 또는 t 플러스 일이라는 친구를 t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 식을 x축 방향으로, 아니죠, 여기서는 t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켜주면 되겠죠. 즉, 어, 치환 또는 평행이동으로 생각하면요, 이 위에 있는 식이 아래처럼 일부터 이까지 지티를 적분한 내용으로 바뀝니다. 이거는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내용이 될 거고, 그래서 우리가 아래와 같은 이제 최종적인 힌트를 또 얻었습니다. 어? 이거 보니까 이제 뭔가 싹 느낌이 오지 않나요? 아, 그렇구나. 영부터 일까지 적분된 거 알고 일부터 이까지 적분된 거 아니까 이부터 삼까지, 삼부터 사까지, 더 나아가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쭉쭉쭉 해보면은 아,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한 내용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 내용들을 합하면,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가지고 어, 같은 방법으로 이부터 삼까지를 하기 위해서 아까 영부터 일까지 했었으니까 이번에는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해서 식을 정리하면 이부터 삼까지 해당하는 식이 얻어지고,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은 삼부터 사까지 적분한 방법이 어, 적분한 값이 얻어질 겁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우리 갖고 있는 힌트들을 싹 정리해 두고 다시 한번 알고 가야 되는 우리의 목표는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이니까 이번에는 이제 지금 사실 이 내용들만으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지티를 영부터 사까지 적분한 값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해야 되니까 음수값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영부터 일까지 적분해봤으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를 한번 적분을 해볼게요. 하나하나 차례대로. 그러면은 어, 이렇게 적분이 돼서 식을 쓰고 나눠서 써서 이 뒤에 있는 우리 알고 있는 대로 쓰고, 이 내용은 우리가 앞에서 봤다시피 치환이나 또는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었고, 아 그렇구나. 그럼 얘를 우리 알고 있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지티를 적분한 내용은 이런 결과가 나오겠구나. 역시나 같은 방법으로 쭉 해나가면은 어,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적분한 내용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알게 된 내용들을 싹 이제 힌트를 정리해 두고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어, 이 해나간 이유가 뭘까요? 이 에프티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된 값을 구하기 위해였, 위해서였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음. 즉, 이 지티라는 친구를 마이너스 사부터 사에서 적분을 해야지 여기 어, 같은 식에 얘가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된 값을 얻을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문제의 목표를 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식에다가 양변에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을 시키고 어, 우리가 이쪽 먼저, 우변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이 값은 우리가 원하는 값이고, 이 값을 정리해보면은 역시나 부분적분 이용하면은 아래와 같이 정리가 되고 어, 여기까지 식이 나올 겁니다. 어, 얘를 잘 보니까요, 우리가 원하는 어, 답을 쓰라는 목표랑 굉장히 닮았죠? 에프 마이너스 사, F, F 사, 에프 마이너스 사, 그리고 적분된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된 값이 있네요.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보니까 아, 이 값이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적분된 이 값이 바로 우리가 답을 구하라는 값이구나. 그리고 우리 어, 이 값 이제 구할 줄 알죠? 이 값이 뭡니까? 이거 어떻게 구합니까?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얘네들의 합이죠? 왜냐? 마이너스 사부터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부터 영 쭉쭉쭉쭉 하니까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지티를 적분한 내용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다 더해서 보니까 아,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식을 정리해 보니까 우리 왜냐면 영, G, 어, 지티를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값 알고 있잖아요. 맞죠? 쭉 정리하니까 답이 십육이라는 값이 나왔습니다. 어떤가요, 문제?
어, 주어진 힌트와 내가 목표한 바를 위해서만 내가 알고 있는 걸로 조금씩 조금씩 접근해 나가니까 어, 문제가 풀렸죠. 문제 자체가 너무 어려워 보인다고 해서, 식이 복잡해 보인다고 해서 어, 지레 겁먹지 말고 미리 두려워하지 말고요. 내가 아는 게 뭐지? 내가 지금 뭘 알고 싶지? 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면서 풀면요. 어, 이번 삼십 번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이 문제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요. 꼭 얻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학정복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